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오늘은 또 재밌는 제품 가지고 왔는데 게임 베이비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IPHONE 16 프로 맥스용이고 IPHONE 15 프로 맥스와 IPHONE 16 프로 맥스만 가능합니다. 선택해서 구매가 가능하고 폰 케이스예요. 폰 케이스인데 컨트롤러가 부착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패키지도 예쁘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뜯으면은 요 띠가 풀리게 돼 있지만 그냥 이렇게 내려서 풀어도 되고요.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게 본체고 간단하게 매뉴얼 있고요. 안쪽에 보면은 QR코드 있는데 요걸로 에뮬레이터의 패드 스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폰 케이스 디자인이 굉장히 예쁩니다. 상하로 이렇게 분리가 되고 재질은 플라스틱인데 매트한 그런 느낌이에요. 때가 조금 잘 탈 것 같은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 볼륨 버튼이나 전원 버튼 이렇게 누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가이드 볼 수 있는 QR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만듦새 퀄리티는 굉장히 깔끔해요. 사출도 깔끔하고 두께는 요 정도 되어 있고 아래쪽이 이제 중요하죠. 십자키 버튼 2개, 그리고 이쪽에 LR키, 요거는 fast forward 빨리 감기 버튼이고 start select 메뉴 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러버 돔으로 눌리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제작이 잘 되어 있습니다. 누르면은 이렇게 밑에 뭐가 없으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게임기 버튼보다는 조금 물렁물렁한 그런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눌리게 되고 이 버튼들이 다 메탈 재질로 되어 있는데 요게 이 스마트폰 화면은 정전식으로 터치가 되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버튼이 누르면은 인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손으로 누를 때 그 정전기가 전달이 되도록 그렇게 메탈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이렇게 위쪽을 끼워 줍니다. 상단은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고 평소에는 이렇게 아래쪽에 케이스를 씌우고 이렇게 결합시켜서 폰 케이스로 사용을 하면 돼요. 양옆에 버튼도 잘 눌리고 볼륨 버튼 잘 작동하고요. 자, 그 다음에 게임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게 아무거나 다 되는 건 아니고 아이폰에 델타라는 에뮬레이터가 있어요. 닌텐도 통합 에뮬레이터인데 여기에서 이 QR코드를 인식을 시켜주면은요, 그러면은 이렇게 홈페이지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버튼 스킨을. 자, 이렇게 해서 버튼 스킨을 받으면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보면은 지원되는 기종이 닌텐도, 닌텐도 64 이렇게 막 있는데 이 컨트롤러가 전면에 버튼 2개 그리고 LR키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거는 패미컴 그리고 게임보이 컬러 그렇게 지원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LR키가 있기 때문에 GBA까지, 게임보이 어드밴스까지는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런 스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게 자체 게임 베이비에서 제작한 스킨인데 요 십자 버튼, AB 버튼, 그리고 메뉴 버튼, 이렇게 누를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죠. 이렇게 스킨을 사용하면 됩니다. GBA 같은 경우에는 LR 버튼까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이 스킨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게임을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스킨이 뜨죠. 하단 케이스를 분리하는 게 조금 어렵긴 한데 요령이 생기면은 되더라고요. 시끄러. 자, 하단 케이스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거꾸로 끼워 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게임보이 형태로 지금 됐죠. 버튼 인식이 돼요. 요 위쪽에 나와 있는 터치로 세이브 로드 가능하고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불이 들어온 게 아니고 요 하단에는 초록색 이미지가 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이런 효과도 또 연출을 했습니다. 자, 빨리 감기로 이렇게 빨리 감기 해줄 수가 있고, 자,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아래 위 좌우 버튼도 이렇게 눌리고, 이게 버튼 누를 때 정확하게 그리고 웬만하면 좀 세게 그렇게 눌러줘야 돼요. 그러면은 손에 정전기가 아래로 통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재밌죠? 이게 아무래도 일반적인 컨트롤러 그런 느낌보다는 조금 터치를 이용한 거라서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나긴 합니다. 조금 정확하게 눌러줘야 되고, 그 터치를 직접 손으로 누르는 거와 버튼을 누르는 거의 그 중간 정도 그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fast forward 가능하고 이렇게 동시 입력도 됩니다. Select start 되고 메뉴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에서 십자 버튼 위로 누르면은 다른 게임 선택이 가능해요. 자, 패미컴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풍의 모험도 못 해보신 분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모험도 같이 좀 움직임이 과격한 게임 한번 제가 해볼게요. 이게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그래도 적응이 좀 되는 느낌이 들긴 해요. 이렇게 버튼 입력이 제대로 안 될 때도 있긴 합니다. 간혹 가다가. 아이고, 이 정도면 그래도 꽤 괜찮게 되는 편이죠. 이게 터치를 할 때 햅틱 진동이 오게 하면은 그나마 조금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좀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간혹 가다 안 될 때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터치를 이용하는 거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 감수가 좀 필요합니다. 자, GBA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레이닝으로 가볼까요? 자, command 한번 보여드릴게요. Command. 아우, 잘 안되죠. 아래 점프, 대각선 조금 힘듭니다. 이게 버튼 사이즈가 조금만 더 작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아, 장풍 더럽게 안 나가죠.
일단 이런 대전 게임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뭐 연습해서 가능하게 되는 부분들이 계시기도 하겠죠. 이렇게 강발 강손 위에 LR키 눌러주면 되고요. 얘는 또 인식이 왜 안 되니? 아, command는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이널 파이트 같은 게임은 이것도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 이렇게 과격한 액션 게임 와리가리도 잘 안 되고요. 좀 속 터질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GBA 게임은 요 위치가 조금 잘 안 맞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십자키 위치가. 이게 GBA는 공식적으로 뭐 된다고 써있는 기종은 아니라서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퍼플 뮤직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인식이 잘 되는 것 같죠? 속이 터집니다. 이게 내 생각처럼 이렇게 팍팍 눌러지지가 않아요. 조금 반응도 느리고, 왼쪽은 또 왜 인식이 안 되니? 아, 이거 혹시나 모르니까 제가 강화유리 붙여놓은 거 좀 떼고 해볼게요. 좀 아깝긴 하지만 혹시 떼면은 더 잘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강화유리를 뗐고요. 그럴 떼니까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그러네. 아까보다는 좀 잘 됩니다. 실력의 문제인가? 아까보다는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오, 뭐야? 그래, 아까보다는 훨씬 잘 됩니다. 그죠? 오, 오래됐는데. 그렇다고 이걸로 뭐 대전 게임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강화유리 떼는 게 훨씬 잘 되긴 하네요. 여전히 속은 터집니다. 요 정도면은 그래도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을 만한 정도? 오, 강화유리 때문에 그랬구나. 그렇다고 이거 강화유리를 아예 안 쓸 수도 없고, 그쵸? 강화유리가 아니라 그냥 필름은 괜찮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강화유리가 없는 게 그래도 더 낫긴 하네요. 이렇게 재밌습니다. 뭐 어쨌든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이런 제품이 전에 없었던 건 아니에요. 국내에서도 이런 느낌의 제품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완전한 케이스로 평소에는 사용을 하면서 필요시에 후면 케이스를 돌려서 이렇게 컨트롤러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 제품이에요. 블루투스 방식이 아니라 터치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손에 정전기를 이용을 해서 터치를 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연결되는 그런 일반적인 컨트롤러 버튼보다는 조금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를 때 씹히는 경우도 조금 있고, 이게 손 정전기가 잘 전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약간 답답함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물론 버튼 감도 그냥 일반 버튼이 아니라 이런 느낌, 그냥 위에 버튼을 하나 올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어느 정도 감수를 하고라도 일반적인 폰 케이스로 평소에는 사용을 하다가 게임을 할 때 돌려서 끼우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에뮬레이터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 중에서 컨트롤러 휴대가 아쉬우셨던 분들에게 어필할 수 있을 만한, 그리고 디자인도 예뻐요. 이 자체 디자인으로도 굉장히 예쁩니다. 기능이 없더라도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에요. 아쉬운 거는 요걸 씌우면은 이제 맥세이프나 그런 기능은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 그런 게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가격이 저는 조금 비싸게 샀거든요. 5만원대 거의 6만원에 가까운 가격에 샀는데 잘 찾아보면은 조금 더 싼 가격도 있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게임 베이비 IPHONE 프로 맥스용 컨트롤러 케이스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연습하면은 와리가리도 될 것 같은데. 오!